태을금화종지 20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청자, 청기, 무성. 듣는다는 것은 소리 없는 소리를 듣는 것이다. 그냥 소리라고 하면 넋의 작용으로 인한 소리죠. 소리 없는 소리라고 하면 소리는 소리인데 넋의 작용과 다른 생각, 어리작용으로 일어난 생각을 가리키죠. 본다는 것은 시작, 시기, 무형. 형태 없는 형태를 보는 것이다. 그냥 형태라고 하면 넋의 작용으로 인한 형태. 형태 없는 형태라고 하면 형태가 없는 게 아니죠. 어리작용으로 인해 생겨난 형태를 본다는 것이다. 이 말이죠. 소리 없는 형태, 형태 없는 형태는 어리작용으로 인해 생겨난 형태를 가리키죠. 그래요. 어리 소리 글로 남겨져 있죠. 일반인들이 이게 어리 소리인지 늑수 소리인지 알 수는 없지만 역사적으로 많은 글들로 남겨져 있어요. 근데 <clears throat> 어린 눈에 의해서 보여지는 것, 잘 안 남겨져 있죠. 글로는 남길 수 있는데 형태 남기기가 어려우니까. 물론 그림은 남길 수도 있는데 그래요. 어떤 간의 신과 통하는 이들이 그림으로 그림 실력이 없는지 보통 글로 남기지 그림으로는 잘 남기지 않아요. 남긴 사례도 남긴 사례도 분명히 있긴 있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어떤 간의 신에 이르게 하는 도형들이 있는 것이지요. 팔괘도 뭐 그런 것 중에 하나죠. 뭐 태극이건. 그러한 사례를 확인하려면 이 하나 적어놨죠. 어느 기가 나타나 깨닫는 사례는 글들을 통해 쉽게 확인할 수 있지만 어린이 눈이 나타나 깨닫는 사례는 쉽게 찾아볼 수 없다. <clears throat> 하지만 그러한 사례가 전혀 없는 것은 아니다. 그러한 사례도 현실시대에서도 찾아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동영상 2분 50초를 보면 된다. 한번 볼까요?
2분 50초.
하여간 특이해서 한번 나가봤어요. 거기서 많은 태극기들이 휘날렸죠.
태극기 집회에 나가서 태극기를 보면서 뭔가를 봤다는 거죠.
그때 나갔을 때 태극기를 보면서 두 가지를 보았어요. 태극기를 보면 뭐 떠오르는 게 있나요? 그래요. 사람마다 다를 수는 있겠죠. 그때 떠올렸던 것은 검법과 신, 그러니까 세상을 이루어지게 하는 존재, 절대자를 가리키죠. 그 절대자를 떠올렸어요. 그러면서 떠올린
그래요. 검법과 그래요. 신을 보았다고 하죠. 태극은 어떤가는 신을 도형으로 표현한 거죠. 이거를 쓰니까 특별히 다른 한국인들에 비해서 특별한 태극기에 대한 지식이 있었던 건 아니겠죠. 근데 어떤가는 신을 보았다. 그리고 검법을 보았다. 진리의 검을 보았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요. 태극기가 어떤가는 신을, 어떤가는 신만을 표현한 건 아니지만 어떤가는 신을 표현한 것도 맞죠. 근데 태극기가 어떤가는 신을 표현하고 있다. 한국인들은 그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을 거 아니에요. 이걸 쓴 이도 마찬가지고. 근데 제대로 보았다는 거예요. 조사해보니까 안 것이죠. 그런 경우가 이제 보면서 깨닫는 것. 그래요. 목광자가 발휘된 경우라 볼 수 있는 것이지요. 그래요. 그럼 보겠습니다. 목불외시. 눈으로 외부를 보는 것이 아니다. 외부를 보는 것이 아니다. 또한 귀로 외부를 듣는 것이 아니다. 마음속에서 보고 마음속에서 들으면 마음속에서 깨닫는다. 이걸 그냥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렇게 하지 않으면 즉폐, 곧 닫혀서 이 용내치 안으로 달리게 된다.
그래요. 안은 어디로 가리킬까요? 안으로 달리게 된다. 어떤 간에 신의 마음으로 달리게 된다. 이 말이죠. 유내시 유내청, 오로지 안으로만 <coughs> 보고 안으로만 들으면 우불내치, 오로지 안으로만 보고 안으로만 달리면 달리고 또한 안으로 달리지 않으면 안으로 달리지 않고 이중, 그러면 중 이중 중에 이르러서 불 혼침이야, 멍해지지 않는다. 완전히 마음, 그러니까 안으로 보고 안으로 들으면 그렇죠. 마음을 살핀다 이 말이죠. 어떤 건 신의 마음을 보고 듣는다 이 말이죠. 어떤 건 신의 뜻을 보고 듣는다. 그리고 불내치, 여기서 불내치는 생각이 완전히 사라지는 걸 가리키죠. 완전히 생각이 사라지지 않으면 불혼침이야, 멍해지지 않는다. 자, 이것이 곧 즉 1월 교정 교광야. 1월의 1은 어떤 간의 신을 뜻하고 월은 인간의 의식을 뜻하는 거죠. 인간의 의식과 어떤 간의 신이 정을 교환하는 것이고 또한 빛을 교환하는 것이다. 어떤 간의 신과 인간의 의식이 합쳐지는 것이고 <clears throat> 또한 인간의 의식이 감춰진 얼과 어떤 간의 신과 신에 간직된 얼이 서로 교접하는 것이다. 이 교접하는 것은 또 섹스에 비유되기도 하죠. 그래요. 번역. 듣는다는 것은 그 소리 없는 소리를 듣는 것이고 본다는 것은 그 형태 없는 형태를 보는 것이다. 눈으로 외부를 보지 아니하고 귀로 외부를 듣지 않으면 곧 닫혀서 안으로 달리고자 한다. 오직 안으로 보고 안으로 들으면 또한 안으로 달리지 않고 또한 안으로 달리지 않고 중에 이르러 멍한 상태인 혼침에 이르지 않는다. 이것이 곧 해와 달이 정을 교접하고 빛을 교접하는 것이다. <coughs> 안으로 듣는다는 것은 넋작용을 거친 어리소리를 마음으로 듣는 것이고, 안으로 본다는 것은 넋작용을 거친 형태를 마음으로 보는 것이다. 안으로 보고 안으로 듣는다고 하니 눈귀를 닫고 아무것도 보지 않고 아무것도 듣지 않는 것으로 생각하기 쉬운데, 그러면 마음에 떠오르는 것은 아무것도 없게 된다. 오로지 안으로 보고 안으로 들어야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는 상태에서 벗어나 어떤 거는 신의 마음에 이르러 멍한 상태인 혼침에서 벗어난다. 그렇죠. 이것이 으뜸가는 신과 인간의 의식이 서로 교접하는 방식이고 서로 간직된 얼을 교접하는 방식이다. 그렇죠. 다음 보겠습니다. 혼침 욕수, 멍한 상태에 이르면 졸린다. 즉기 산보. 그러면 산보를 하는 게 좋다. 신청, 그런 뒤 신청 신이 맑아지면 이제 어리 활동, 어리 작용이 시작되면, 그렇죠. 넋작용 그치고 제자 다시 않거라. 청신 맑은 새벽에 유가 잠시 틈이 있으면 좌일 주향 위묘, 향이 향 한 자루가 타는 동안 좌 앉아 있으면 위묘, 효과가 좋다, 묘해진다, 효과 좋다 이 말이죠. 새벽에 넋작용을 고치고 어리작용을 일으켜 잠깐이라도 생각해라 이 말이죠. 과오 오후에는, 낮에는 인사다, 사람이 일이 많다, 세상사에 시달려야 된다 이 말이죠. 그럼 어떨까요? 어리작용을 이렇게 생각하기 어렵겠죠. 인사다, 요일학 혼침, 멍한 상태에 빠지기 쉽다는 거예요. 넋작용을 거치고 넋작용에 의한 생각을 하기 쉽다는 거예요. 세상사에 시달리다 보면. 쉽지만 연역 불필 한정 일주양, 새벽에 하라 했죠. 한번 그렇게 말하긴 했지만 반드시 뭐 그 향 한 자루 탈 만큼 수련하는데 제한이 있는 것은 아니다. 꼭 그렇게 해야 될 이유는 없다. 하루 종일 할 수 있으면 하루 종일 하죠. 사람이 살다 보면 세상사에 치이다 보니까 의리작용을 이렇게 생각할 틈이 그다지 많지는 않죠. 세상사를 그렇다고 해서 내팽개칠 수도 없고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하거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현 시대에는 수명이 길어져서 나이가 들면 그래요. 세상사에 안 시달릴 수 있죠. 보통 한국 사람들이 60세 넘어가면 잘 일 안 하니까 또 100세 시대고 이러니까 그때 실컷 하면 돼요. 젊을 때는 자기 삶을 열심히 살고 그래요. 지요 재연 방아 오로지 중요한 것은 모든 인연을 내려놓는 것이다. 내려놓고 정작 평시 고요히 잠깐 편시 잠깐이라도 앉아 있으면 된다. 꾸준히 해라는 거예요. 조금씩이라도 해야지 나이 들어서 시간이 남아돌 때 제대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평소에 안 하다가 나이 들어서 아 시간이 남아도니까 어리작용을 일으켜서 한번 생각해 보겠다. 될까요? 잘 안 되겠죠. 조금씩이라도 해라. 구구 편유 입두. 그리고 아주 오래도록 하다 보면 머릿속에 들어오는 게 있다. 뭐가 들어온다는 건가요? 얼이 들어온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그게 더 정확하겠죠. 얼과 어떤가는 신을 뜻을 생각할 수 있는데, 뭐 둘 다일 수도 있고, 뭐 하여튼 뭐 좀 그렇죠. 꼭 뭐가 들어온다고 얘기하진 않겠죠. 않았죠. 근데 뭐 얼이 더 가깝게 보이는 거죠. 머리 들어오는 거, 머리는 마음과 또 구별되잖아요. 머리를 의식을 비유한 단어라고 보면 의식이 들어오는 것, 그건 얼이 되겠죠. 그 얼이 맞아요. 불락 혼침이야. 그러면 혼침에 빠지지 않는다. 몽환 상태에 빠지지 않는다. 얼이 들어오면 몽환 상태에 빠지지 않죠. 생각하게 되는 거죠.
번역. 멍한 상태인 혼침에 이르러 졸리면 일어나 걸은 뒤 어리맑아지면 다시 앉아라. 청량한 새벽에 틈이 있을 때 한 자루 향이 타는 동안 앉아있으면 효과가 좋다. 낮에는 일들이 많아 어지러워져 쉽게 멍한 상태인 혼침에 빠진다. 하지만 또한 반드시 한 자루 향이 타는 동안만 앉아 있는다고 제한할 필요는 없다. 오직 모든 세상사를 내려놓고 잠깐이라도 조용히 앉아있으면 된다. 오래도록 그리하면 문득 문득 머리에 들어오는 것이 있고 멍한 상태에 빠지며 졸리지 않는다. 참뜻 멍한 상태인 혼침에 이르러 졸음이 살짝 오면 생각을 관두고 바람을 쐬며 산보하는 것이 좋다. 그리하면 머리가 맑아오는데 이는 어떤가는 신의 활동이 정상으로 돌아왔기 때문이다. 청량한 새벽에 한숨 푹 자고 일어나 틈을 내어 수련하면 효과가 좋다. 낮에 삶에 종사하다 보면 일에 지치어 오만 생각에 시달려 쉽게 멍한 상태인 혼침에 빠지기 쉽다. 그렇다고 하여 새벽에 틈을 내어 수련하는 방식이 절대적인 방식이 아니고 단지 세상사를 모두 내려놓고 잠깐이라도 넋의 작용을 그치고 어리작용을 일으키기만 하면 된다. 물론 오래 하면 좋겠지만 세상사 만사 제쳐놓을 수도 없으니 잠깐이라도 하라는 말이다. 장기간 수련하면 의식에 어떤가는 신이 들어와 활동하게 되고 그리 되면 멍한 상태인 혼침에 빠져 졸리는 일은 없게 된다. 그렇죠. 그 조식을 살펴봤어요. 조식이 뭔가요? 마음을 갈고 닦는 비법인데 마음을 전체를 드러나게 해서 갈고 닦는 방법은 없다는 거예요. 인간은 누구나 자기 마음이 어떤지 모른다는 거예요. 알 수 있는 건 뭔가요? 순간순간 떠오르는 생각이겠죠. 마음을 갈고 닦는 비법은 그래요. 마음을 갈고 닦는 비법. 나아가 이제 어떤 신의 마음을 드러나게 해서 어떤 신과 통하는 비법은 순간순간 떠오르는 생각을 이용하라는 거예요. 어떤 생각을 어떤 신과 같이 해서 마음을 어떤 신과 같이 만들어 어떤 가는 신의 마음을 거듭나 어떤 가는 신과 통하는 것이겠지요. 그런데 문제가 있죠. 사람들은 대부분의 사람들, 또 안 그런 사람들도 있겠죠. 마음에는 어리 소리가 있는데 태을금화종지에도 말했듯이 으뜸가는 신의 소리와 누구나 이제 인간의 마음에는 어떤 신이 깃들어 있으니까 어떤 신의 소리가 있겠죠. 근데 어떤 신의 소리인지 어리 소리인지 넋의 소리인지 구별하기 어렵죠. 넋의 소리를 어리 소리로 착각해서 넋의 소리에 매달리다 보면 넋의 지배를 받고 잘못된 길을 가겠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기 마음에서 구별하기 어렵다. 그래서 이용하는 게 외단인 거예요. 어리 소리가 쓰여진 글을 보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단계가 낮은 처음 연습 시작할 때는 어리 소리가 간직된 글, 그런 걸 보통 뭐라 한다 했나요? 동양에서는 하늘의 글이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아홉 마리 용이 새겨진 글, 구룡책이라고도 얘기했죠. 전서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그래서 책이 중요하게 되는 거죠. 처음부터 자기 마음에서 어리소리와 넋의 소리를 찾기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어리소리가 간직된 글을 이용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태을금화종지도 보면 그렇고 다 그래요. 어떤 어린이 소리가 남겨진 글들을 보면 어린이 소리가 간직되어 있죠. 어떤 문제가 있나요? 너무 어렵게 써놨죠. 알기 어렵게. 누군가가 진리를 얘기해 주지 않으면 그릇된 길에 빠져요. 그러면 또 평생 허송세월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어려운 거를 접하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똑바로 앉아서 <clears throat> 코끝을 보면 숨을 고르라 이러니까 사람들은 뭐 하고 있나요? 다들 이러고 있다는 거예요. 다들 앉아서 그냥 숨쉬기 운동하고 있다는 거예요. 원래 그런 뜻은 아닌데.
그래요. 그래서 천서, 구룡책, 그래요. 많이 남아있겠죠, 역사적으로 보면. 근데 너무 어렵게 쓰여진 있는 거를 접하는 것은 잘못된 거예요. 조금만 잘못된 길을 가면 평생 세월을 보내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선 쉽게 쓰여진 글들을 찾아봐야 되겠죠. 찾는 게요. 쉽게 풀이해놨죠. 이태을금화종지에서 이런 거. 혹은 뭐 태극신금이 좋죠. 전체를 다루니까. 진리에 기르는 길도 있고. 그래요. 또 어떤 글이 있나요? 악령도 있고, 악령도 보면서 자기 나름대로 보면서 생각을 한번 적어보면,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서 아, 이런 생각 저런 생각 해보는 거죠. 창천 소요파 소개도 있죠. 이런 것도 보면서 자기 나름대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태극신검을 보면서 생각도 해보고 꾸준히 생각하는 게 좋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작업을 하면 되나요? <clears throat> 근데 그렇게 하면서 또 동시에 자기 마음에서 떠올린 것을 이제 기록해보고 동영상도 만들어보고 그렇게 계속 하는 게 답이라는 거예요. 뭐 다른 방법이 있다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수준이 어느 정도 올라오면 이거를 쓴 이처럼 아무리 어렵게 쓴 글이라도 보면서 이제 진의를 파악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근데 처음부터 그렇게 하는 건 좋은 게 아니에요. 조금만 잘못된 길을 가더라도 이상하게 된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진의하고는 전혀 먼 길을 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겠죠. 결론, 조식은 뭔가요? <clears throat> 으뜸가는 신과 같이 생각해서 어떤 마음을 으뜸가는 신과 같이 만들면서 마음을 갈고 닦는 비법이다. 그거죠. 그래요? 그래요. 이번 시간에 마치겠습니다.